승훈 오빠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네.
연애세포 살아있습니까? 백은숙 씨.
집에 가서 한번 볼게요. 내가 살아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확인을 한번.
예.
솔직히 말해봐요.
뭐가요?
연애세포.
살아있냐고요?
응.
아니, 아이 그래도 살아있겠죠. 있으니까 이런 곡 가사를 이런 곡을 쓰겠죠.
아니 옛날에 진짜 그랬어. 사랑을 안 하니까 노래 가사가 안 나온다고 그렇게 말한 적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가사도 내가 안 쓰는 게 아니라 양재선이나 심은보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쓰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제 저한테 뭐가 오겠죠.
그 얘기 했었어. 맞아.
어느 순간 제가 갑자기 가사를 또 옛날처럼 전곡의 작사 작곡을 신승을 하게 되면 그때쯤 의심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기억나요.
예.
오.
야, 요거 뭐가 있는 거구나. 요거.
네, 김지영 씨가 오빠 결혼 안 돼요. 그리고 이민선 씨 계속 안 하는 걸로. 최분홍 씨 오빠 결혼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최분홍 씨 결혼하셨죠? 하셨으면서 지금 저한테 이러는 거죠. <laughs> 나는 해도 돼.
아니, 그러니까 우리 거 하자고 아까 어떤 분들이 그러셨어요.
오빠는 하지 마세요. 이거.
오빠 쭉 하지 말고 우리 거 하자고 그냥.
아, 그냥 우리 거 하자고.
응, 응.
그러면 좀 챙겨주던지.
응, 안 챙겨주면서.
뭐 아까는 보니까 무슨 뭐 잠시 놓고 있다고 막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동안 오빠 놓고 살았거든요. 이제 다시 잡으러 가요. 김하나 씨.
반가웠고요. 아, 짧았지만 아주 재밌었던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오늘 저기 제 음악을 들어주셨던 그리고 제 얘기를 들어주셨던 모든 저희 노래에 대해서 애정이 있었던 분들 감사드리고요. 꾸준한 그거와 저걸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다 알아들었어.
<laughs> 네, 무슨 알겠죠? 예.
네. 고마워요.
거시기 하십시오, 여러분.
네. <laughs> 신승훈 씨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